티비판 시즌 열일곱 번째 사라진 크리스마스 장식편에서 처음 등장한 시드니는 자주 깜빡깜빡하는 건망증이 심한 기관차인데요. 첫 등장부터 자신이 디젤 정비소에 얼마나 매달려 있었는지도 기억하지 못했고, 시즌 스무 번째 시드니의 노래 편에서는 바퀴가 없어 디젤 정비소에 매달려 있던 적을 아예 기억하지도 못했습니다. 심지어 시드니는 퍼시가 바퀴가 고장이 나 탈선한 모습을 직접 보았지만 토팜햇 사장님이 퍼시 사고 얘기를 들려주자 처음 듣는 것처럼 놀랐고, 퍼시를 도와주겠다며 새 바퀴를 가지러 갔다가 깜빡하고 다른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시즌 스물한 번째 왜 육십팔 번이에요 편에서는 필립이 자기의 번호가 왜 육십팔 번인지 묻는 말에 생각났던 대답을 잊어버렸다고 하기도 했고, 시즌 스물두 번째 수수께끼 부품의 주인은 누구 편에서는 자신의 화차를 가지러 차고로 들어갔지만 여러 번이나 가지고 나오지 않아 다트가 답답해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시드니에게 토마스는 중요한 일을 잘 외울 수 있게 노래로 외우는 방법을 알려주기도 했지만 시드니에겐 소용이 없었습니다. 시드니의 이런 깜빡하는 건망증은 잔고장으로 인해 생겼다고 볼 수 있는데요. 수수께끼 부품의 주인은 누구 편에서 시드니는 디젤과 충돌한 이후로 깜빡하는 게 더 심해졌다고 말하기도 했고, 누구의 것인지 몰랐던 화차 속 부품이 자신의 것인 것을 알고 부품을 교체받아 깜빡하는 건망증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부품을 교체받고 나서 등장한 시즌 스물세 번째 디젤의 꿍꿍이 편에서는 필립을 수리하기 위해 부품을 가져가야 한다는 것과 강철을 날라야 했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걸 보아 건망증이 부품 교체 후에 다 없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드니는 푼수 같지만 팩스턴만큼이나 착하고 밝은 디젤 기관차인데요. 사라진 크리스마스 장식 편에서 디젤 기관차들이 디젤 정비소에는 크리스마스 장식이 없다며 투덜대자 시드니는 매달려 있는 자신이 장식이라며 농담을 해 친구들을 웃겨주기도 했고, 농담처럼 시드니의 몸에 전구를 감아놓자 시드니는 잠시 당황했지만 나중에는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새 바퀴를 받게 해준 퍼시에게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있으며 시즌 열여덟 번째 사라진 디젤들 편에서는 팩스턴을 따돌리는 디젤에게 장난이 심하다고 말하며 팩스턴에게 미안해해 하기도 했습니다. 사라진 크리스마스 장식편에서 다트의 말에 의하면 시드니는 바퀴가 없이 디젤 정비소에서 이 년이나 매달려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말은 이 년 전인 이천십일 년에 개봉한 디젤 기관차들의 반란편부터 지금까지 매달려 있었다는 것을 알려준 것이라고 합니다. 시드니는 디젤, 에디와 버트, 스플래터와 도지, 팩스턴, 울리와 같이 브리티시 철도의 클래스 공팔 기관차를 모델로 제작되었습니다.